23번 다항함수 fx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분의 fx 값이 얘를 만족시키고, 함수 gx는 x가 3이 아닐 때는 x 마이너스 3분의 1이고요. x가 3일 때 1입니다. 두 함수 fx, gx에 대하여 fx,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f1 값을 구하라. 다항함수가 일단 몇 차인지는 여기서 결정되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기 때문에 당연히 fx는요, 최고차항 계수가 2가 되면서 네, x제곱 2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fx 곱하기 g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랍니다. 근데 애초에 이 gx 함수는 말이야, x가 3에서 불연속이죠. 네, 얘가 지금 유리함수이기 때문에 x가 3에서 정의되어 있지 않아요. 점근선이 x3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fx, gx가 실수 전체가 연속되기 위해서는 나머지는 당연히 연속이기 때문에 이차함수가 원래 실수 전체 연속이고요. 그 다음에 이 유리함수 자체가 x가 3을 제외하고는 다 연속이란 말이야. 그러면 x가 3일 때만 연속되는 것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즉 x가 3으로 접근할 때 극한값, 지금 fx 곱하기 gx거든요. 근데 x가 3으로 접근할 때는 바로 요 위에 3이 아닐 때 접근 개념이기 때문에 얘 gx를 이용하셔야 되겠지. 그래서 fx 곱하기 gx를 할 거니까 x-3분의 1 곱하기 fx란 말이야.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값이 바로 극한값하고 함수값 f3, 네, g3 이 값이 바로 같아야 되겠죠? 그럼 f3이고 g3은 지금 1이기 때문에 네, 곱하기 1 되면서 얘가 지금 현재 수렴하는 꼴이 됐잖아요. 그러면 수렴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x가 3으로 가버리면 당연히 분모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됩니다. 그 말은 fx가 x-3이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현재 2인 상황이죠. 이 앞에 2가 있겠고, 자, 1차 하나 더 결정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넣고 하는 게 할 필요 없이 바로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현재 지금 f3 값이 0이잖아요. 그럼 이 극한값이 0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fx가 x-3 인수를 하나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대입했을 때 약분되거든. 근데 다시 0 되기 위해서는 이 fx 값이 x-3 인수를 하나 더 가져야 되겠죠? 자, 이렇게 빨리 판단을 해서 바로 x-3 인수를 하나 더 가진다. 그걸 아셔야 되고요. 2x-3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구하는 꼴은 f1 값이기 때문에 자, 1을 집어넣어 버리면 4가 되면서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